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도루묵 통발을 놓고요. 에, 오호리 방파제로 가는 중에 여기 잠깐 에, 갯바위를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갯바위도 예쁘게 낚시하시는데 조황은 좋지 않은 것 같아요. 자, 도루묵은 자, 어제는 좀 나왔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직까지는 도루묵이 들쑥날쑥합니다. 그래서 예, 도루묵이 운이 좋으면 잡을 수 있는 거고요. 그렇지 않으면 허탕 칠 수 있으니까 아직까지 시기적으로 조금 기다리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자주 여기 들락날락 하면서요, 도루묵이 이제 전문적으로 들어오기 시작하면 제가 알려드릴게요. 성급히 지금 오시면 자, 물론 잡으실 수도 있지만 허탕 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같은 경우는 많은 분들이 지금 허탕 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섣불리 오지 마시고요. 완전히 이제 도루묵이 정착이 되면 예, 그러면 예, 오셔서 잡아가시면 됩니다. 지금 현재는 들쑥날쑥 하고 있으니까 물론 잡을 수도 있고 못 잡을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럴 예, 위험성이 높으니까 아직 조금 기다리셨다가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나오면 바로 방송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방파제로 왔는데요. 지금 시간이 네 시 이십 분입니다. 자, 그런 사이 저기 고등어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자, 네 시 이십 분인데요. 요즘은 겨울이래 가지고 다섯 시만 되면 깜깜합니다. 자, 그래도 아직까지 고등어 낚시 하시는 분들이 꽤 계시네요. 자, 오늘 일반 찌 낚시로는 한 열 마리 잡으셨는데 작은 거는 살려 방생해 줬답니다. 예, 아는 형님이, 서울에서 오신 형님이 예, 한 일주일 넘게 지금 계시는데요. 한 큰 놈으로만 열 마리 잡고 나머지는 방생을 했다고 합니다. 뭐 일주일 동안 낚시하셨으니까 많이 잡으셨겠죠. 근데 카고를 쓰시는 분들은 예, 꽤 오늘 잡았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예, 조황이 어떤지, 물론 이 시간이니까 좀 네, 늦은 시간에 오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에, 일찍 오신 분들은 쿨러를 다 채웠으면 예, 철수들을 하셨을 거고, 에, 늦게 오신 분들은 아마도 예, 늦게까지 낚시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자, 내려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사장님 금방 오셨대요. 아니나 다를까 제가 예, 짐작했듯이 지금까지 낚시를 하신다면 예, 좀 늦은 시간에 오신 것 같아요. 근데 네 마리를 잡아 놓으셨네요. 예, 금방 오셨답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잡으십시오.
자, 여기 사장님은 쿨러를 모르겠고요. 얼마나 잡으셨나? 예? 어, 그래요? 어, 여기 철수하시는 분들은 뭐 잡을 만큼 잡으셨나? 예, 철수하시는 분 한번 가서, 예, 얼마나 잡았나 보여달라고 하겠습니다. 자, 여기 조사님께서는 많이 잡으셨답니다.
물어봐야 된다고요?
어, 어, 예. 한 일곱, 여덟 마리 잡으셨답니다. 감사합니다. 예, 좋은 시간 되십시오. 확실히 이제 시즌이 끝나가는 것 같습니다. 몇, 얼마나 하셨어요, 시간?
저희요?
예. 아, 아, 세 시간 정도 하셨다고 그러네요. 예. 예, 평상시 같으면 엄청 많이 나왔어야 되는데, 지금 시기적으로 이제 고등어 시즌이 끝나가는 것 같고요. 그래도 계속 섭섭지, 섭섭찮게 나와주고는 있는 것 같아요. 자, 그 중에 이제는 카고가, 예, 오전 이른 시간에는 카고로 많이 하셨다고 그러더라고요. 카고는 그래도 쿨러 채우신 분이 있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오전에 이른 시간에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밖에 있다가 저쪽에 한 분이 낚싯대를, 낚싯대가 휘어서 급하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잡았나 못 잡았나 모르겠습니다. 아, 안 보이네요. 길을 잘못 찾았네요. 카고를 쓰시는 분 같은데 잡으셨나? 네, 사람이 안 보이네요. 헤, 결과물은 지금 현재 안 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예, 이 금방 잡으셨어요?
네.
어, 어, 그렇구나.
아, 보실래요?
낚싯대 휘는 거 보고 왔습니다. <laughs> 아, 예. 자, 카고를 사용하시는 여성분인데요. 많이 잡으셨네요. <laughs> 네 마리 정도 되죠?
한 스물, 스물, 스물다섯 마리?
스물다섯? 어, 어, 아, 그러시구나.
나갈까봐 아까 한 마리 나갔어요. 이거 너무 통이 조그매가지고 스물다섯 마리 정도.
아, 예. 한 스물다섯 마리 정도 잡으셨답니다.
저 온 지 한 두 시간밖에 안 돼요.
어, 그래요?
네.
어, 상당한 실력자신 것 같아. <laughs> 두 시간밖에 안 되는데 스물다섯 마리를 잡으셨답니다. 아, 뭐 찌가 이상한 찌를 사용하시네. 이건 무슨 찌지?
아, 이거 찌 그냥 제가 스티로폼으로
아, 스티로폴로요?
만들었어요.
<laughs>
아, 너무 자주 분실하니까 그냥 제가 만들어가지고.
예. 아, 그러셨구나. <laughs> 나 또 판매하시는 건 산, 산 줄 알고요. <laughs> 자, 찌를 스티로폴로 만드셨답니다. 자, 없으면 없는 대로, 있으면 있는 대로 아무거나 매달으면 됩니다. <laughs> 자, 여성분이신데요. 아주 예, 상당한 실력자 같아요. 그래서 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캐스팅, 예, 하셨는데요. 저 구독자신 것 같아요. <laughs> 반갑게 맞아주시는 거 보니까 제 방송을 보시는 것 같습니다. 아직 물어보진 않았습니다. <laughs> 짐작으로 예, 구독자분이시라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자, 독특한 스티로폴 찌를 여러분들은 지금 보고 계신 겁니다. <laughs> 예, good idea입니다. 예, 임기응변으로 그냥 예, 스티로폴 여기 많이 돌아다니니까요. 하나 주워서 뚝 꽂으면 됩니다. <laughs> 자, 시기적으로 지금 많이 예, 늦은 시간입니다. 지금 예, 다섯 시, 아, 네 시 반 넘어서 이제 해는 예, 서산으로 넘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둠이 이제 찾아오고 있는데요. 낚시도 길게 하면 삼십 분, 짧으면 한 십 분 정도밖에 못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해는 예, 서산으로 기울었습니다. 서산으로 기울어, 기울었고요. 아직 예, 깜깜해지지 않아서 아직까지 낚시하시는 분이 계시는데요. 자, 저는 오늘 도루묵이 나온다고 해서 도루묵 좀 살펴드리려고 왔는데요. 예, 도루묵이 이제 날씨가 추워져서 나올 때는 됐습니다. 예, 그런데 뭐 내일이라도 왕창 들어올 수가 있고요. 예, 어제는 많이 들어왔었다고 합니다. 근데 오늘은 많이 나오는 곳에 가 보아도 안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예, 내일도, 내일이라도 이제 당장 예, 도루묵 시즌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예, 너무 성급하게 오시지 마시고요. 제 방송을 계속 지켜봐 주시면 아주 예, 성수기가 되면 예, 오시는 게 유리할 수가 있습니다. 잡을 수, 아까 초장에 말씀을 드렸지만 잡을, 지금 오셔가지고는 잡을 수도 있고 못 잡을 수도 있습니다. 제가 여기저기 살피고 있으니까요. 제 방송을 주목해 주십시오. 자, 이상. 아, 그러는 사이 저기, 아, 전갱이가 올라왔었나 봅니다. 털어냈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열심히 돌아다니겠습니다.